안녕하세요, 한조바디입니다. 자, 일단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 시의 근손실, 이거를 걱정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저의 답변은 근손실 걱정하지 말아라 입니다. 일단 이거는 명확하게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일반인과 그리고 근육량이 아주 많은 운동선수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운동선수들, 보디빌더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중량급일수록 근육량이 상당히 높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을 우리가 그 사람 키 대비로 이 근육량을 봤을 때는 표준 이상에서 아주 높이 올라간 형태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시에 당연히 우리가 그 근육량을 유지하기도 힘들 뿐더러 우리 몸은 생존이 1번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근육을 어느 정도 빼면서 연비를 좋게 만드는 몸에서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대부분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일반 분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일반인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반인들은 과연 우리가 중량급 보디빌더처럼 근육이 많나요? 아니죠. 과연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준비하기 전에도 식단 관리도 꾸준했고 그 다음에 운동도 강도 있게 했나요? 대부분 아닐 겁니다. 자, 당연하지. 왜냐면 운동선수가 직업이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2달 동안 잘 먹으면서 빡세게 운동을 했다. 물론 거기서도 근육량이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단 우리가 이 잘 먹으면서 운동했다에 대한 기준이 과연 좀 클린하고 그 양질의 탄수화물과 양질의 단백질, 지방을 제대로 넣어주면서 근력 운동과 더불어 심혈관 계통에 대한 부분을 같이 잡고 들어갔냐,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자, 우리는 평소에 dirty food, 약간 정크푸드라고도 하죠. 좀 안 좋은, 건강에 안 좋은 형태의 음식군들을 많이 먹고 술 한잔도 하면서 그렇게 됐을 때, 예를 들어 우리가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 데서 근육량을 늘린다고 했어. 근데 안 그래도 체성분 상태도 안 좋고 심혈관 계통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태에서 음식을 과도하게 늘렸을 때 과연 이건 좋은 피드백이 몸으로 올까요? 대부분은 그렇진 않을 거예요. 물론 운동만 제대로 한다고 하면 평소 운동을 안 했던 사람들은 좋은 피드백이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내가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식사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계획을 잡고 다이어트 때부터 식사 조절을 했어요. 자, 근육량이 많지 않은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잘 먹을 때 운동 강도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운동을 해주신다면 제 생각에는 식사에 대한 구성을 너무 칼로리를 줄이지 않는 한 운동 강도에 있어서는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운동 강도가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칼로리를 너무 줄이지 않는 한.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오히려 근 유지가 아니라 근성장을 유도하면서 다이어트가 가능한 게 사실 운동을 많이 하지 않고 근육량이 많지 않은 일반인들 기준이라는 거예요. 초심자의 축복이죠. 초심자의 축복을 여러분들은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할 때 우리가 식사에 대한 구성을 정말 좋게 바꿔주고 진행을 한다면 오히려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좀 체력적인 부분도 많이 향상이 될 거고, 완전 극후반부가 아닌 이상 우리가 중후반부까지는 근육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 상승 다이어트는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너무 관리를 안 했고 그랬다면 오히려 다이어트를 하면서 근육량이 늘어나는 경험을 많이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굳이 우리가 근손실을 걱정하는 많은 근육량을 갖고 있는 보디빌더나 운동선수와는 비교하지 마시고 식사와 운동 빈도, 그다음에 식사의 타입, 운동의 타입만 잘 바꿔주셔도 오히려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시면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근손실 걱정하지 마세요. 울어도 근손실 난다. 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우리 생활 그대로 했던 대로 하시고 운동과 식사에 대한 부분만 제대로 잡아주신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